본인은 본인이야. 내가 누군지 여러분들은 잘 알 거야. 내가 재임 시절에 나름대로 화폐 수집에 크게 이바지한 사람이야. 12.12 사태 이후 정권을 잡고 나라가 혼란스러운데 동전을 많이 찍어낼 수 있겠나. 그래서 81년도에 동전을 10만 개씩만 찍은 거야. 지금에 와서는 상당히 희소가치가 부여된 동전들이 있게 되었던 것이지. 나름대로 화폐 수집계에 큰 희망을 주었다고 봐. 그뿐인가, 81년도에 오공화국이 들어서고 오공화국 기념주화라는 역사적인 화폐, 기념화폐를 만든 것도 본인이야. 여러분들은 다른 것도 기억을 잘 하겠지만 난 우표도 무지하게 많이 만들었어. 해외 순방우표며 각종 기념우표들을 무지하게 많이 만들어서 우표값이 폭락하는데 주력한 역할을 한 것도 나야. 또 그뿐인가, 기념메달도 무지하게 많이 만든 게 또 본인이야. 너무 많아가지고 숫자가 세지가 않아. 이런 나를 두고 왜 맨날 나만 갖고 욕해? 나 수집계에 기여한 사람이야.
내 통장에는 29만 원밖에 없어. 그래서 수집을 하고 싶어도 수집할 돈이 없어. 먹고 살기도 바빠. 그래서 골프만 치고 있어. 나 바쁜 사람이야. 지금 또 밥하러 가야 돼. 오늘 밥은 뭘로 먹지? 아, 백담사에서 먹던 산채 비빔밥이 먹고 싶구만 그래. 이래봬도 나로 인해서 수집계 발전이 조금이라도 했다고 본인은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길 바래. 일일이 내가 읽어볼 거야. 그리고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특히 안 한 사람들 구독 좀 부탁해. 이것으로 인터뷰는 그만하자고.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